고구마 꼬쟁이가 이렇게 있는데요. 보통 이런 식으로 밀어서 넣기도 하는데, 이렇게 넣게 되면 여기가 많이 꺾여 가지고 뚝뚝 잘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제가 하는 방법은 똑같은 꼬챙이지만 뒤로 이렇게 해서 돌리면서 이렇게 끝까지 밀어주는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돌리면서 고구마는 순이 마디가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에서 고구마 수확량이 많이 달린다고 합니다. 조금 베개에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깊숙이, 최대한 깊숙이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세 개는 옆으로 놓고요. 나머지는 일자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보통 옆으로 해야 잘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여기는 길게 두 개는 길게 심고 세 개는 눕혀서 심는 그런 영상을 찍겠습니다.
마사토 4개를 꽂았고요. 이 두 개는 길게 반드시 이렇게 꽂았고요. 이 두 개는 옆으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여기 상토인데 이것도 두 개는 길게 넣고 세 개는 옆으로 꽂았고요. 모래도 마찬가지로 두 개는 길게 꽂고 세 개는 옆으로 이렇게 꽂았습니다. 황토도 두 개는 길게 꽂고 세 개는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꽂아봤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흙에서 어느 흙에서 가장 잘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